일단 잘 자야지. 잘 자고, 잘 먹고,
병이 없고.
맞아요. 잘 싸고 싸고. 근데 우리는 싸고라 하면 안 되잖아.
보고.
그렇지. 잘 보고. 뭘? 잘 보고.
변을.
변을 본다라고 하죠. 싼다라고 하지 않잖아. 그러면 싸고 봐야 한다고. <laughs> 근데 사람들이 실제로 안 봐요. 본인의 변을 보는 게 진짜 중요해요. 변의 상태, 색깔에 따라서 본인의 건강을 상당히 많이 좌우하기 때문에 특히 아이들 변 보는 거 습관화 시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변 체크를 좀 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잘해서 내가 죽는 날까지 잘 죽을 수 있으면은 건강인 거죠. 우리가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살아있는 동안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현대인들이 요즘 음, 환경은 안 좋지만 어쨌든 먹거리는 풍족하고 건강에 대한 상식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게 왜 그럴까에 대해서 일단 얘기를 해볼게요. 그게 우리 몸의 이제 대사에 관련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음식물을 통해서 입이에요, 입. 입을 통해서 우리가 음식물을 먹죠.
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잘못인 거라. 내가 몸이 원하는 걸 먹어야 되는데 입이 좋아하는 거 먹는 거지. 찬 거, 단 거, 많이 먹고, 그죠? 자극적인 거. 그리고 씹지를 않아요. 그게 가장 커요. 자, 오늘 그럼 숙제 식사를 하시면서 내가 몇 번을 씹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그게 어렵다. 근데 아마 드시다 보면 또 까먹을 거라. 그러면은 내가 최소한 열 번은 한번 씹어봐야지 생각하고 한번 열 번 씹어보세요. 생각보다 열 번 씹는 분들도 잘 없어요. 어. 몇 번 씹으라요? 근데 보통 음식을 씹으라면?
오른쪽 왼쪽 넘겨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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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맛만 살짝 보고 그냥 꾸덕꾸덕. 근데 아이들은 어때요? 더 심하죠? 우리는. 근데 아이들, 우리 왜 이유식 할 때쯤 되면은 아이들한테 어떻게 공부식, 밥 예의 주는데 어떻게 얘기해요? 꼬꼬, 냠냠, 꼬꼬, 꼬꼬 이 얘기를 정말 많이 시키면서 교육을 했는데 어느 순간 얘들이 사춘기에 접어들고 하다 보면은 이제 통제가 안 되는 거지. 진짜 흡입을 해요, 아이들이. 근데 여기서부터 사실 문제가 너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건강하려면 잘 씹는 거부터가 첫 번째라는 거. 그래서 오늘 여기 오신 분들부터 일단 잘 씹고, 그리고 아이들 밥 먹을 때 옆에 앉아서 같이 이렇게 꼬꼬 꼬꼬 옆에 좀 해줘 보세요. 잘 씹을 수 있도록. 자, 요렇게 일단은 먹었어. 먹은 게 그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그렇죠. 먹은 거가 이제 식도를 통해서 우리 위로 들어오게 돼요. 여기서도 이제 문제인기라. 자, 위가 좋아하는 환경이 세 가지가 있대요. 위는 어떤 걸 좋아하냐면 첫 번째, 비어, 비어 있는 거. 비어야 돼요.
근데 쉴 새 없이 채워넣네. 우리가 밥 먹고 나면 과일 먹고 음료 먹고, 돌아서면 세 시쯤 점심 먹고 세 시쯤 되면 커피 한 잔 하고, 비스켓 있으면 비스켓 한 잔 한 개 먹고, 그죠? 또 돌아서면 저녁 먹고, 어, 자기 전에 또 과일 좀 먹고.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쉬지를 못해 얘가. 그래서 우리 요즘 왜 간헐적 단식해서 공복 시간 유지를 해주는 것만 해도 건강을 지켜주는 비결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따뜻한 걸 좋아해요. 위는. 이제 따뜻한 거 잘 안 드시죠? 이제 날이 좀 차워지면 따뜻한 거 그나마 챙겨 드세요. 근데 여름철에 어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죠? 다 아이스, 다 아이스. 그거부터 또 문제죠. 근데 아이들은 더 심하다는 거. 응. 조금만 더워도 찬 거를 계속 찾아요. 그거부터가 잘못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냉온수 정수기 막 쓰잖아요. 그것도 집에서 없애셔야 되는 거지. 그 다음 세 번째. 네, 맞아요. 건조한 거를 좋아해요, 위는. 근데 이제 연세가 드시면 어때요? 입에 침이 마른단 말이야. 소화가 잘 안 돼. 그리고 잘 씹어야지 소, 이거 침에 있는 효소 때문에 이게 분해가 돼서 잘 넘어가고 하는데 안 넘어가니까 어때요? 국물 찾아야 되고 물 먹어야 되고 죽 먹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위가 계속 혹산 거예요. 과부하, 과부하. 여기서 잘 안 씹어서 넘겨놨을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이런 거 하나도 안 지키고 넣으니까 더 힘들겠죠. 그래서 아픈 거라. 그래서 요즘 점막 관련된 질환들도 상당히 많죠. 위질환, 역류성 식도염도 많고, 그죠? 위염도 많고. 근데 그나마 여기는 조금 그래요. 본인들이 조절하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온 음식물이 그 다음 어디로 갈까요? 네, 네 맞아요. 어, 맞아요. 소장을 통해서 흡수가 되고 아닌 거는 배설이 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어디로 갈까요?
안.
아, 예, 항문으로 가서 똥 싸고 여기 여기 장에서 흡수된 거. 예, 간으로 갑니다. 간에서 심장을 통해서 펌프질을 통해서 온몸으로 들어가게 돼요. 혈관을 통해서 세포로 들어가게 돼요. 결국은 내가 먹은 게 요 세포까지 들어와야지 내 몸에 영양소로 쓰이는 거예요. 근데 대다수 사람들이 입에 들어왔고 여기 채웠다. 당연히 그게 내 몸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미 과부하가 걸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세포 안으로 들어간 것들이 세포가 모여서 우리 조직이 되잖아요. 병원에 가서 이제 만약에 암이 걸렸을 때 검사를 하면 조직 검사를 하죠. 조직 내에 세포 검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러한 조직들이 만들어져서 우리 몸의 장기나 여러 가지 기관들이 만들어지고 결국은 우리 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즉 내가 먹은 게 내 몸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잘 먹었던 지금까지 먹은 음식들이 진짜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있는 음식들인지를 체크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런가요?
아니요.
아니죠. 그래서 살이 안 빠지는 거야. 그래서 자꾸 아픈 거야. 그죠? 가장 기본인 거예요, 사실. 네. 그래서 그럼 지금부터 이제 입에 먹는 거 조금 신경 쓰시고 잘 씹어 드시고 되도록이면은 공복 시간도 좀 지키시고 꼭꼭 씹어서 충분히 죽 상태를 만들어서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해도 요까지로 갈 확률이 높다고요. 이해되세요?
네.
네, 요게 대사예요. 제가 오늘 드릴 정보는 여기 장에 대한 정보예요. 장. 여기는 내 노력으로 어느 정도 조금은 할 수 있어. 근데 여기는 이제 내 노력 여하는 크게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장은 우리 몸에서 흡수랑 배설을 하는 기관이란 말이에요. 장이 이렇게 융모들로 다 이루어져 있는데 이 융모 사이에도 여기 다 이런 모양의 융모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요런 거를 다 펼쳤을 때 몇 평이나 될까요? 아메이. 아메이.
오천 평.
오천 평! 테니스 코트가 몇 평 정도 되나요?
이백 평.
이백 평? 아니, 이백 조금만 줄여주세요.
백오십 평.
조금만.
줄여요. 백 평.
조금만 올리자. 조금만 내리자.
백이십.
백이십 평 된대요. 어마어마한 크기죠. 백이십 평이면. 그렇게 큰 평수 안에서 이것들이 얼마나 많은 걸 흡수하겠어요. 그럼 좋은 거 넣어줘야 되겠어요? 안 넣어줘야 되겠어요? 넣어줘야 되겠죠. 근데 결론은 좋은 걸 못 넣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야. 자, 봐요. 우리가 어, 쓰레기 봉투, 검은색 쓰레기 봉투에 음식물을 담아놨어요. 이거 내가 어, 시골을 가야 돼서 하루 정도 이렇게 놔뒀다가 갔다 오면은 여기 어때요? 그대로 있나요 이게?
아니요.
어, 팽창돼가지고 구멍이 나가지고 이렇게 물이 새고 있단 말이야. 그죠? 그게 왜 그래요? 여기 안에 유해균들이 번식이 돼서 어, 가스 발생과 함께 독소에 의해서 이게 터지고 녹여지는 거란 말이에요. 장도 마찬가지인 거지. 우리가 계속 산성식품 먹고 콜라 먹고 탄산음료 먹고 찬 거 먹고 잘 안 씻고 스트레스 받고 그렇게 되면 몸 안에 유해균들이 많이 생기겠죠. 그럼 마찬가지 여기에 구멍이 난다고요. 그럼 여기 밑에는 혈관이거든요. 혈관 안에는 충분히 다 잘게 부서져서 좋은 것만 들어와야 되는데 구멍이 난 사이로 이렇게 다 새버리기 때문에 안 좋은 것들이 혈관 안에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 당연히 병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원리 이해되시죠? 네, 그렇습니다. 자, 영상 하나만 보고 조금 더 다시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린